여기 이제 이게 늘어나는 밴드거든요.
꽉 눌러서 힘.
밴드 늘어나는 것도 이용해서
천천히 놨다가 확 놓으면 안 돼. 꽉 세팅.
그래서 여기 힘 들어가는 느낌. 아직 내 힘으로 못 들어서 이렇게 sling을 이용해서 들고 있어요. 피고 sling 밴드로 이렇게
그렇지. 발목 당겨서 무릎 당겨서 쭉 위로 고관절 당겨서 쭉 당겨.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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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올 수 있는 만큼. 오, 나이스. 잘한다. 발목 밀고 무릎 밀고 고관절 밀고.
extension, extension.
그렇지. 쭉. 등의 힘으로 끌고 가요. 오, 나이스. 천천히 놓고. 무릎 한번 쭉 큐셋, 큐셋. 나이스. 어이, 좋다. 쭉.
여기 뒤에 허벅지 햄스트링에 힘줘서 하는 운동인데요. 이제 각도가 많이 나오죠, 이제는. 각도도 많이 나오고. 지금 수술하고 딱 3주 되는 날입니다. 21일 됐고요. 아직 힘들어요. 빨리 잘 걷고 싶은데, 목발 짚는 게 보통 일이 아니네요. 빨리 목발을 떼고 싶은데, 어쨌든 병원에서는 4주 되는 시점에서는 오른발 전체 체중 부하 다 디뎌도 된다라고 하시긴 하셨거든요. 근데 아직까지는 무릎이 붓기가 꽤 있고, 통증도 조금 있어요. 그래서 과연 될까? 라는 생각도 하지만 또 불과 일주일 전이랑 비교하면 지금은 엄청 많이 또 일주일 사이에 확 좋아졌거든요. 그래서 또 앞으로 일주일 동안 훨씬 더 좋아질 수도 있겠다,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드디어 익스텐션을 찬 역사적인 날이 왔습니다.
수술하고 드디어 오늘 이제 4주, 오늘로 4주 되는 날이고, 네, 지금 아주 아주 약한 저항이긴 하지만 이렇게 너무 밑으로 걸면 아파서 위쪽에다 걸어놓고 여기 허벅지 안쪽에 조금 힘이 들어가는 그런 운동을 하고 있는데요. 원래 아예 이렇게 앉아서 다리를 탁 떨어뜨리는 것 자체가 너무 아팠었거든요. 근데 진짜 많이 나아진 것 같긴 해요. 이렇게 이제 다리를 떨어뜨리고 운동을 할 수 있는 상태니까 진짜 확실히 나아지고 있는데, 이게 모든 수술하신 분들 똑같은 고민이실 텐데 본인이 느끼기에는 계속 똑같은 느낌? 그러니까 거기서 좀 처지고 depression 되고 하는데 결국은 나아지고 있다는 거, 그거를 의심하면 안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도 저는 나아지고 있습니다. 굉장히 좀 depression 되는 딱 타이밍이었는데 또 이렇게 확, 확 좋아지는, 확 뭔가 업그레이드 되는 느낌이 있어서 열심히 해야죠. 네. 이런 운동까지도 지금 하고 있습니다.
무릎을 완전히 다 펴서 완전히 그냥 loose pack을 만들지 말고 살짝 구부릴 거야. 그래서 그 상태로 push를 하면 quad랑 햄스트링이 동시에 core activation이 될 거거든. 일단은 그 상태를 만들어 보세요. 자, push. 그렇지. Push. Push. 그대로 push. 그렇죠. 뒤꿈치. 너무 대충 하지 마시고요. 뒤꿈치 완전히 push. 꽉 눌렀다가 앞꿈치 push. 그렇지. 계속 허벅지랑 햄스트링이 동시 수축하고 있어야 돼요. 저항을 proximal에서 distal part로 조금 더 가져와 봤어요. 그렇지. 아직은 주변에 scar들이 많이 있어서 patella tracking이 예쁘게 아직 안 나와서 약간 걸리는 느낌? 그래서 걸리기 바로 전까지만 가고 있어요. 자, 드디어 오늘 발바닥에 슬라이딩 없이 슬라이드를 이용하지 않고 바로 OKC 띄워가지고 leg curl을 수행한 첫날이에요. 오,
처음부터 이렇게 하면은 못하는데 되네요, 이제.
그치. 그러니까 워낙 이 공중에 띄워서 완전히 OKC 상태에서는 무릎의 흔들림에 대한 내구성 그런 것들이 이제 감당이 안 돼 있어가지고 처음에는 슬라이딩 작용을 이용해서 약간의 CKC 상황, 무릎이 흔들리는 거를 좀 고정한 상태에서 가져오는 거를 먼저 수행을 했고요.
수술 후 이제 거의 38일째입니다, 오늘.
와,
몇 도에?
오늘 110도요.
와, 많이 나왔네. 선생님이 워낙 잘 만들어줘가지고 제가 뭐 하는 건 없고. 저 운전하는 모습을 드디어 찍고 있습니다.
<laughs>
문제 없어요. 네. 발 한 번만 여기 찍어주세요. 네, 잠깐 팍 이렇게. 네, 이제 살 것 같아요. 운전을 할 수 있는 거에서 이렇게 자유로워질 줄이야. 너무 좋습니다.
자, bridge go!
처음 하는 거예요, 오늘.
오케이.
아직 짐 볼로 하기엔 좀 불안 요소가 있어서 이렇게 벤치 의자에다가 올려놓고 하고 있어요. 오히려 alignment를 보면은 왼쪽 무릎보다 너무 좋죠? 스트레이트한 무릎을 갖고 브릿지를 하고 있습니다. Go! 그렇지. 세팅 정확하게 하고 천천히. 그렇지. 빨리 하는 게 좋은 게 아닙니다. 그렇지. 지금 오늘 110도 정도 각 잘 유지하고 있고 그 각에 대한 인지를 자꾸 깨워주기 위해서 knee joint 110도 flexion 상태로 브릿지 하고 있는 모습이에요.
그냥 이렇게 다리를 펴고 박스에 올려서 하면 더 힘을 잘 들 수 있을 것 같은데 일부러 이렇게 구부리고 시키는 거야?
그렇지. 무릎을 펴고 힙이나 햄스트링에 대한 activation을 줄 수 있는데 지금은 무릎 각도가 이제 내 걸로 인지가 잘 안 된 상태이기 때문에 그 무릎 각도를 이제 끝까지 엔드 레인지까지 잘 내주면은 요렇게 브릿지 자세로 자꾸 요 각도까지 너네들이 힘을 써야 된다고 인지시켜주는 용도로 요 브릿지를 지금 쓰고 있어요. 짠! 드디어 양반다리가 됐어요.
영상이에요? 약간 세미 양반다리.
세미 양반다리긴 하지만
완벽하진 않지만 좀만 더 가면 완벽해져. 대박이다.
세미 양반다리가 오늘 가능했습니다.
수술 6주입니다.